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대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아니 제가 이번에 EK리그 그 승강전 올킬한 이 6310을 만든 병건씨가 오늘 저와 함께 집을 가다가 저에게 하나 알려줬습니다. 그 친구가 요즘 폼이 무척이나 좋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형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사람들이 진짜 하나도 안 써요. 대회 나오는 사람들도 하나도 안 쓰고 프로들도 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하나 얘기를 해줬거든요. 개인 전술에 센터백에다가 공격 가담을 걸면 얘네가 우리가 공격할 때 수비들한테 후방대기를 걸어놓은 것처럼 올라와 준대요. 그러면은 이제 장점이 뭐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비를 먼저 하잖아. 사실 저도 그렇고 공격 쪽에다가 수비 지원을 싹 다 걸어놓고 게임을 안 하면 손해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 정도로 그런 그 수비 전술을 많이 쓰는데, 이 센터백들이 올라왔을 때는 지공을 하기 더 수월해진다는 거죠. 풀백들이나 좀 윙들이 계속 공격을 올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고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센터백을 주는데 상대 공격수가 그 센터백 주는 패스들을 차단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패스가 너무 길기 때문에 루즈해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역습할 때 개털리는 거 아니냐고? 그것까지도 우리가 한번 참고를 해보는 거예요. 이 센터백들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역습은 안 맞고 만약에 지공이 더 잘 된다? 그렇다면 나는 상대방을 가둬놓고 팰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는 거지. 자, 빌드업 할 때 센터백이 올라와 준다고 이게 올라온 거면 살짝 서운할 것 같은데? 반데이크가 조금 가까이 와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거 원래 전술 써보자. 한 명 있다고. 아, 한 명이 있어서 하나만 올라오나? 기다려봐. 딱 똑같이 빌드업 해봐. 자, 여기서 살짝 시간을 좀 보내볼게요. 어? 안 올라오네. 이게 한 명이 있으니까 한 명은 이게 똑똑하게 좀 약간 지켜주고 한 명만 올라오는구나. 나 아직도 둘둘둘이 겁나 좋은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보면 반데이크가 살짝 수비수보다 앞에 나와 있죠. 이러면은 이렇게 받아주는 경우가 좀 좋은 거야. 야, 이거는 충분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역습도 세게 안 맞을 것 같아. 뭐야?
Come on. 잘하는 모습을 뭐 보여줄 필요가 있나? 그냥 대충 하면 되지, 게임 그까이 거. 에헤헤헤헤. 공격 가담 해놔도 역습 안 맞는다, 여러분들. 저게 그렇게 티나지가 않네. 야, 나 그냥 파워슛 장인이나 돼볼까?
맞다, 그분 어제 액터방 노래하는 거 보더라.
안녕하세요, 방배우입니다. 저도 겨울철을 맞이해서 조금 감성적인 노래를 준비했고요. 아, 못 참겠다. 이모, 소주 하나요? 아, 근데 나는, 아니, 내가 연기하는 건 볼 수가 있거든? 아, 근데 나 내가 노래하는 건 못 보겠어, 여러분들. 아, 나 진짜 너무 수치스러워요, 내 노래하는 건.
생각해보니까 연기, 춤, 노래 다 하잖아? 뭐야 이거 완전 만능 엔터테이너네.
맞네요? 나 완전 그냥 만능 엔터테이너네? 옛날 말로 약장사라고, 아니 무슨 약장, 재능이 많은 걸 누가 약장사라고 얘기를 합니까, 여러분들.
내 생각엔 죽어라 골프 치는 시간에 노래 배우는 게 커플 더 빨리 될 것 같은데?
죽어라 골프를 치는 게 아니라 저 지금 골프학원 못 간 지 오래됐어요. 선생님이 보고 싶다고 오래요. 지금 일주일째 골프를 못 치고 있는데, 여러분들. 캐리 캐리. 아, 뭐야, 뭔데 그냥 차는 족족 다 들어가네. 와! 백춘식이 얘. 마, 춘식이 좀 집중 좀 잘하네. 요건 몰랐지. 그러니까 요즘 제가 코너킥 개사기를 조금 알아냈어요, 여러분들. 이런 꿀팁을 유튜브 멤버십 딱 해가지고 풀어버릴까? 와, 이건 진짜 못 알려주겠다. 죄송해요. 너무 너무 얍삽이라. 배우병 월클병 아주 가지가지하네요. <laughs> 억지 프레임 stop it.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일단, 아, 이거 잠깐 써봤는데 상대 수비수보다 조금 더 앞에 와서 패스를 받아주긴 하거든요? 드라마틱한 차이는 모르겠다.
그니까 누가 6310을 믿으래?
아씨, 병건이 이거 씨. 나 들어갈 틈 없다야. 개매용! 약간 가까이서 받아주긴 한다. 생각보다 도움이 좀 되는데?
오, 이거 생각보다 괜찮긴 한데? 로비킨! Come on! 아씨. 지금도 방금 역습 찬스에서도 뒷공간이 안 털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전 약간 다비드 비아 스타일이에요. 맞죠? 아이씨, 니가 왜 처먹어? 아니 이거 크루이프가 먹으면 되는데 니가 왜 처먹냐 로비키나. 저는 한강 자전거 탈래요. 한강 자전거. 감성 있게, 낭만 있게. 들어가. 달글리시잖아. 근데 형은 띨빵한 거야, 그런 척을 하는 거야? 예? 띨빵이요? 야 뭐야 이거 성민 선생님 아니야? 아니 선생님이 왜 여기서 나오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실력 좋은 사람이 한국한다? 그것만큼 나쁜 사람이 없어. 정성민의 한국은 재앙이야. 건전하게 하는 피파 유저들을 위해서 그런 팀은 좀 자제해 주셔야지. 본인도 불건전하다. 제가요? 저는 일부러 좀 약간 독특한 선수 쓰고 이런 거 하잖아요. 하지만 오늘의 나 김병건의 센터백 공격 가담을 받았기 때문에 지공 상황에서 앞서 나갈 수 있다. 리버풀에 알리송 없다, 낭만이 없다라. 대한민국 하는 사람한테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은데요. 지성이 형 없는 성민팀한테, 성민 선생님한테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습니다. 차두리 센터백 하는 성민 선생님한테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습니다. Carry carry! Come on! 아이씨, 이게 말이 되냐? 아이씨.
아,
시간호수님 별풍선 3개 르르르르르 thank you. 이기면 100개 안전자산입니다.
억울하다. 억울하다. 와, 진짜 억울하다. 오른쪽 예측했는데 억울하다. 아, 억울하다. 진짜 억울하다.
정성민 에그에그 본선했으면 올라갔겠는데? 폼 좋은데?
그건 인정받고 꾸벅 드릴게요.